모든 불만들이 많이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샴푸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피도 결국에는 피부기 때문에 사람마다 타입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거를 맞게 써줘야 우리의 소중한 이 모발을 조금이나마 이제 지키는데도 도움을 주게 되는 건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완입니다. 저희가 마지막 샴푸 추천 총정리 영상이 이 년 전이더라고요. 그때도 되게 많이 봐주셨고, 그리고 그 사이에 저희가 뭐 머리 감기 관련 쇼츠 올리면서 사백만 조회수로 또 그것도 많이 봐주셨는데, 샴푸에 대해서 좀 관심이 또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또 오랜만에 저도 그렇고 이제 팀원분들도 뭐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막 머리를 감고 해서 드디어 총정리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샴푸를 고를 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두피도 결국에는 피부기 때문에 사람마다 타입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거를 맞게 써줘야 생활에 좀 불편함도 없고 우리의 소중한 이 모발을 조금이나마 이제 지키는데도 도움을 주게 되는 건데, 결론부터 <laughs> 보여드리자면은 기름 많은 지성 두피는 라보에이치의 쿨링 앤 노세범 샴푸, 이게 진짜 시원하고 기름 잘 잡아줘서 좋았고, 중간 두피 타입이거나 어, 나는 내 두피 타입을 잘 모르겠다, 그로워스의 리커버 테라피 샴푸인데 시원하면서 머리가 또 너무 뻣뻣해지지도 않고 딱 중간 느낌으로 쓰기 좋더라고요. 마지막 난 머리가 좀 푸석푸석하고 손상모다, 닥터올가의 로즈마리 앤 민트 샴푸. 트리트먼트도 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그것도 간단히 좀 추천 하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샴푸들은 당연히 사용감을 맞춰줄 수 있는 거를 열심히 테스트를 했고, 에스엘에스 계면활성제라든지 좀 독한 것들이 안 들어가는 것들로 최대한 짜봤으니까, 그 다음 탈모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 샴푸 좀 고민이셨던 분들은 요 계기에 한번 좀 이렇게 바꿔보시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지성 두피. 남자분들이 댓글로 진짜 많이 남겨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이제 머리가 떡져서 고민이다. 아무래도 이제 남자분들이 좀 피지 분비가 많기도 하고 조금만 기름져도 사실 좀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샴푸를 제대로 못 해주거나 너무 세정력이 약한 샴푸를 써버리면은 기름이나 노폐물이 또 제대로 씻기지 않아서 그게 이렇게 모공을 막을 수도 있고, 또 머리도 또 쉽게 떡지게 되고 좀 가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성 두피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샴푸는 라보에이치의 두피 강화 클리닉 쿨링 앤 노세범 샴푸. 좀 시원하게 쓸 수 있고 성분은 최대한 순하면서 지성 두피 분들 쓸 수 있게 새로 나온 이제 샴푸인데, 지성 두피용 샴푸라고 하는 것들이 쿨링감이나 피지 제거 이런 거를 메인으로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제 극강으로 <laughs> 강한 계면활성제, 미친듯이 뻣뻣해지고 오히려 두피를 너무 건조하게 해서 기름이 더 나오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얘는 확실히 써봤을 때 기름은 되게 잘 가져가 주지만 자극이 되거나 따갑거나 건조해져가지고 가렵거나 이런 느낌이 없이 쓰기 되게 좋아가지고 시원하고 깔끔하게 기름을 씻어주면서 순하게 쓰시기 되게 좋을 겁니다. 성분 얘기를 해도 조금만 <laughs> 하자면 이게 또 제가 고른 이유이기 때문에 sodium salicylate라고 하는 게 salicylic acid 계열이거든요. 피지랑 각질 이제 제거해주는 그런 성분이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멘톨 성분도 들어있다 보니까 쿨링감도 되게 괜찮습니다. 라보에이치가 캡슐 같은 게 좀 들어있어가지고 두피 스케일링 하는 효과도 있어서 그런 것도 되게 좋았다. 당연히 거품도 잘 나고 얘를 쓰면은 머리 기름이나 떡짐 때문에 좀 걱정하는 건 좀 확실히 덜하더라. 쓰고 나서 확실히 두피 좀 말끔해지는 느낌도 있고 머리 떡짐이나 이런 거 고민이셨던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런 지성 두피용 샴푸들이 아무래도 다른 샴푸들보다는 쓰고 나서 머리가 뻣뻣해지는 느낌이 조금은 있습니다. 왜냐면 기름을 가져가 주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지성 두피 분들은 사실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진 않으시더라고요. 얘랑 뒤에 나오는 샴푸들도 탈모 완화 기능성 그게 있어요. 식약처 고시 인증 성분을 통해서 없어진 머리를 다시 살려준다. 얘를 뭐 잘 써가지고 막 발모가 되고 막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좀 들어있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지성 두피인 분들은 아무래도 지성형 비듬, 피지가 같이 엉켜있는 비듬도 되게 많이 생기시는데 잘 씻어주는 거 쓰면 조금 낫긴 합니다. 근데 심한 분들은 병원 가셔가지고 비듬 전용 처방받는 샴푸 있거든요. 그거를 쓰시는 게 당연히 효과는 더 세다는 거. 그 다음은 딱 중간인 것 같은데 좀 애매하다 하는 분들, 기름은 그래도 조금 가져가 주면서 머리가 너무 뻣뻣해지지는 않고 유지해줄 수 있는 딱 중간 제형의 샴푸가 좋은데, 그런 분들은 요거 추천합니다. 그로워스의 리커버 테라피 샴푸 포 맨. 이게 두 종류가 있어요. 리커버 테라피가 for woman이 있고 for men이 있거든요. 저는 요 타입에는 for men을 더 추천드립니다. 보통 이제 샴푸 쓰면서 불만사항을 많이 갖게 되는 부분들이 거품이 잘 안 난다거나 너무 뻣뻣하게 씻겼다, 아니면 또 너무 안 씻긴다, 요런 것들인데, 얘는 사실 딱 중간 지점에 있는 샴푸다 보니까 그런 모든 불만들이 많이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샴푸라고 생각이 들고요. 성분을 좀 보니까 뭐 녹차나 페퍼민트 이런 게 이제 좀 시원하게 해주고 유분 관리에 도움을 주는 천연 성분들이고 살리실산 계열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지 조절도 좀 해줄 수 있는데, 그런 거 치고는 적당히 그래도 모발은 좀 촉촉하게 데일리로 쓰기에 진짜 진짜 무난하고 딱 중간을 잘 맞춰주는 표준이 되는 제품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요거를 되게 잘 쓰실 것 같다. 약산성이라서 워낙에 계면활성제 좀 순한 쪽으로 들어가긴 하지만은 피부에 자극이 될 수도 있는 이제 sulfate 계열 계면활성제 안 들어갔다라고 대문자막에 써놓은 것도 좀 마음에 들고, 우리가 조금 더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건 저는 골라야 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서 골랐다는 거고, 제일 좋게 얘기하고 싶은 게 이제 사용감이죠. 거품도 되게 잘 나고 향도 얘가 되게 괜찮아요. 뭔가 시원한데 좀 허브향 같은 느낌이 좀 나가지고 그렇게 막 거부감이 느끼실 만한 그런 향은 아니라는 점. 얘도 탈모 완화 기능성이 들어있는 샴푸라서 머리가 날립니다 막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뭐 식약처 고시 성분으로 관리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도 쓰는 거죠. 어쨌든 사용감으로 딱 중간을 잘 지켜주고 모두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샴푸여가지고 두피 타입 모른다, 난 중간 두피 타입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라본 샴푸는 두피가 좀 건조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손상모, 좀 머리가 좀 기신 분들은 푸석푸석해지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샴푸는 닥터올가의 킨네이처 로즈마리 앤 민트 샴푸. 제가 이제 머리를 살짝 기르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몰랐던 모발의 건조함을 느끼고 있어요. 머리가 길어지니까 아무래도 그런 거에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손상모 전용이다, 뭐 건조한 두피 이런 샴푸들을 막 찾아 써봤어요. 유분이 너무 과하게 들어간 것들이 많아서 두피가 막 갑자기 너무 기름지고 머리도 막 너무 떡져. 두피가 기름지기 시작하면 볼륨이 죽잖아요. 남자분들한테 손상모 건성을 봤을 때는 그래도 깔끔하게 씻기면서 손상모 관리를 좀 해줄 수 있는, 그 다음 볼륨 관리도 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찾다 보니까 이게 괜찮더라고요. 얘는 성분표에 알로에 추출물, 수분을 많이 주는 그런 성분이잖아요. 그거랑 뭐 하수오 뿌리 뭐 이런 거 있어요. 영양에 도움을 주는 그런 천연 성분들이 좀 들어있고, 로즈마리나 스피어민트 이런 쪽은 사실 또 이제 시원하게 해주는 샴푸에서 많이 쓰는 거거든요. 깔끔하게 씻기는. 이 두 가지가 좀 잘 섞여 있어가지고 두피는 볼륨을 줄 수 있게 깔끔하게 좀 씻기면서 모발에는 영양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잘 만들었더라고요. 머리를 살짝 이제 기르다 보니까 좀 이제 머릿결이 걱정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건성용 샴푸다 이런 거 써봤는데 그런 것도 너무 떡져서 싫었다, 근데 나는 조금 두피가 건조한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요거를 잘 쓰실 것 같아요. 향도 시원하고요. 딱 써보면 거품도 잘 나고, 닥터올가 브랜드가 좀 천연 오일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요. 얘도 약산성 샴푸예요. 모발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좀 순하게 쓸 수 있는 계열이기 때문에 손상모 건조하신 분들 잘 쓰실 것 같습니다. 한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 처음에 얘를 쓰고 뻣뻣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계면활성 좀 순한 거 쓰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헹구고 말릴 때는 다시 또 부들부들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처음에 쓸 때 당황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저도 당황했지만 잘 쓰고 있다라는 거. 머리가 좀 길어서 손상모 걱정이거나 두피가 좀 건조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트리트먼트도 하나 물어보셔가지고 모레모의 앰플 워터 트리트먼트 이거 갖고 왔는데, 저는 트리트먼트 고를 때 주로 보는 거는 일단 첫 번째 두피에 닿아서 문제가 없어야 되고, 왜냐면 이렇게 쓰다 보면 사실은 두피에 조금 닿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피에 닿았을 때 문제가 없는 실리콘 프리 트리트먼트가 중요하고, 두 번째는 너무 또 기름진 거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으시더라고요. 깔끔하면서 그래도 조금 모발 케어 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좋아하시다 보니까 그렇게 좀 골라봤습니다. 손상모거나 끝에가 조금 푸석푸석해서 고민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샴푸만으로는 사실 해결이 안 돼요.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매일 쓰시는 게 좋겠지만 이, 삼 일 정도 한 번에 쓰면은 머리 좀 기르거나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얘는 그 워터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물같이 흐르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그냥 두피에다가 바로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꼭 이렇게 두피에 안 뿌리셔도 되고 그냥 손에 뿌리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뭐 두피까지 관리할 수 있다 뭐 이런 거고. 아, 근데 이거 한 가지 제가 <laughs> 촬영 때문에 저는 눈을 뜨고 계속 있다 보니까 눈에 들어가면 조금 따갑더라고요. 근데 혹시나 그래서 눈 좀 예민하시면은 모레모 포맨으로 나온 거 요거는 조금 더 이제 눈 따가움 이런 건 덜하거든요. 근데 머릿결 좋아지는 거는 조금 덜하니까 뭐 그거는 참고해서 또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샴푸 영상 다시 한번 이제 요약해드리자면 지성 두피 라보에이치 애매하다, 중간이다, 그로우어스 요거 추천드리고, 손상모는 닥터올가, 어, 이렇게 샴푸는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정리 영상은 작년부터 브랜드 공식 배송 링크를 이제 요청해서 받아오고 있거든요. 저희가 막 추천했는데 막 단종되기도 하고 막 품절돼가지고 reseller분들 붙어가지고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그런 걸 좀 막고자 좀 세팅을 하고 있고, 브랜드한테 저희가 얘기를 해서 최대한 유통기한 많이 남은 거 무조건 무료 배송으로, 가격도 브랜드에서 할인하는 가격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저희가 받아오고 있으니까 좀 안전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머리는 사실 진짜 맨날 감는 거니까 내 두피 타입에 맞는 거 좀 좋은 걸로 한번 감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또 이제 머리 감으러 가야죠.